사실은 가장 큰 거는 샤프트지요. 샤프트가 와, 일본 채들은 왜 이렇게 강하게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보시면 저희 샤프트는 이렇게 조금 어, 소프트하잖아요. 삼백이십팔입니다, 채가. 그 다음에 흔들리는 것만 봐도 알아요. 보세요. 흔들리는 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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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리는 거, 요 감도를 기억해 보십시오, 머릿속에. 회원님, 요거는 스윙의 웨이트라고, 스윙의 어떤 이 골프 채의 웨이트를 재는 거예요. 무게를 재는 게 아니고 밸런스를 재는 겁니다. 그래서 파크 골프채, 여기는 전시장이고요. 여기는 자재 전시장이고, 파크 골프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시타해 보시고 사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시타실을 마련했는데 회원님들이 잘 모르고 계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 스크린 골프 시스템도 사실은 제가 관여해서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이쪽에 오셔서 한번 시타를 해보시고, 여기입니다. 안으로 들어오시면 시타를 해보시고 구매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저희 일반채랑 고급채가 여기가 준비되어 있고, 이렇게 두 개 준비되어 있고, 저희는 채가 두 개잖아요. 요 고급채는 저중심 설계라고 합니다. 가장 큰 특징이 우선 샤프트가 가장 부드럽지요. 우리나라에서 정말 부드럽고, 그 다음에 동판을, 무게중심을 동판으로 나눴어요. 원래 무게추를 안 달고 동판에다가 이렇게 옆에까지 올라와 있는 건 저희가 처음이지요. 그래서 동판으로 이렇게 무게중심을 나눠서 저중심 설계를 했고, 가장 큰 거 여기 어, 바람을 이렇게 바람을 설계했다고 합니다. 제가 바람을 잘 빠져나갈 수 있게 이렇게 설계했어요. 저희가 자동차 설계할 때도 백미러 설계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바람이 그만큼 셉니다. 이거 칠 때 바람이 진짜 잘 빠져나가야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고급채가 이렇게 바람이 잘 빠져나가게 설계했고요. 요거 우리 일반채도 있잖아요. 일반채는 뭐 히트를 많이 했지요. 일반채는 정말 치기 쉽게 입문채입니다. 입문채 치기 쉽게 만들어졌고, 요거는 어, 대한협회 인증까지 받아져 있으니까, 대한협회 인증까지 받아져 있으니까 대회 나가는 것도 문제 있고, 영상 뒤에 백만 원 골프채, 정말 백만 원 골프채랑 비교해도 문제가 없습니다. 어찌 보면 더 좋아요. 백만 원 골프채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그 채랑 비교한 영상이 있으니까 보시고, 여기 와서 시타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보통 한 육십, 칠십, 칠십, 팔십 나가는 거 쳐보시면 금방 이해가 되실 거고요. 여기 놓고 센서가 좌우각이 정확히 읽으니까 여기서 보시고 제가 한번 시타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대충 한 육십 정도, 육십, 칠십 나가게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땅, 이렇게 이 정도 한 육십만 나가게, 아, 덜 나가겠군요. 오십오, 어, 딱 육십 나갔겠다. 오, 딱 육십, 육십일 나갔네요. 딱 육십일 나갔네. 가운데로 잘 나갔고요. 자세, 여기서 자세도 자기가 좀 볼 수도 있습니다. 딱 육십일 나갔고, 하나 더, 하나 더 해봐요. 딱 육십일, 지금도 한 육십일, 이, 삼 정도 나가게.
이렇게요. 어, 살짝 우측으로 갔지만 괜찮죠. 뭐. 육십 정도 이렇게 나가게. 그렇게 하면서 자기 자세도 보고 잠깐 우측으로 나가니까 가을이가 조금 쭈그렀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자, 어, 여기서 오셔서 시타 한번 하시고 채를 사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자기 채랑 갖고 와서, 여긴 없는데 자기 채랑 갖고 와서 채를 조금 비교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비교하실 수 있으니까 제 시험실에 안쪽에 제 시험실에는 요 시험 데이터를 좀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있는데 이쪽에는 없고, 그렇게 해서 하고, 어, 백만 원, 백이십만 원짜리 채인가요? 그거랑 비교하는 채는 영상 뒤쪽에 밀어 드릴 테니까 그거 한번 보시면 괜찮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 이어서 보세요. 형님들, 오늘은요 제가 좀 기술적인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기술적인 이야기는 뭐냐면 스윙 웨이트라는 거랑 샤프트의 어떤, 어, 강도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할 텐데, 와, 이거 이야기 이해하시기 힘들 거예요. 골프 하시는 분들도 이해하기 조금 힘든 영역이긴 한데 그래도 기술적으로 조금 설명을 하면 도움되시고 또 이런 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샤프트랑 스윙 웨이트 이야기를 먼저 해드릴게요. 뭐냐면 회원님들 채 무게가 되게 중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건 안 잴게요. 채의 총 무게는 정해져 있어요. 몇 그램 밑으로. 그래서 채가 가벼우니까 더 멀리 쳐, 세니까 멀리 뭐 쳐, 이런 개념이 아니고 채에는 웨이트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스윙 웨이트라고 얘기를 해요. 이거를 측정하는 기계가 있는데 뭐냐면 채의 중심을, 채의 중심을 어디에 둘 거냐라는 의미가 커요. 이 채 무게 중심을 밑쪽으로 갈수록 멀리 치고 치기가 좀 편하기는 합니다. 거기에도 조금 단점이 있을 수 있지만, 그래서 무조건 채가 무거운 게 좋아요, 이거는 절대 잘못된 말인데 사실은 스윙 웨이트가 중요해요. 전체 채가 갖고 있는 어떤 흐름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 얘기를 먼저 해드릴게요. 우선 이거는 참고로 지금 시험에 쓰고 있는 건 저희 고급채입니다. 예, 요 디자인도 이렇게 돼 있고요. 동판을 여기까지 다 했죠. 어, 이게 시중에는 굉장히 고급채인데 요거는요 삼십만 원 후반대 채예요. 저희가 이번에 출시하고 있는 삼십만 원 후반대 채고, 어, 대한협회에도 인증을 받은 거고요. 이거는 그냥 일본의 백만 원째 차예요. 백만 원째 차인데 좋고 나쁘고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저희는 채를 제조하는 입장에 설명을 드리는 거라서 저희 너무 예쁘죠. 뒤는 태극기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바람의 영향을 조금 덜 받게 하느냐고 여기도 보면 음으로 이렇게 음으로 파졌어요. 그리고 이쪽도 큰 영향은 없겠지만 바람의 흐름을 조금 최대한 직선감을 주느냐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하고 요거는 뭐 일본 채들은 다 설명 안 해도 대부분에 많이 아시니까 그렇다고 이게 좋다 이게 좋다는 없어요. 대신에 제가 채를 만들면서 기술적으로 적용하는 부분 이야기를 조금 해드릴게요.
자, 요거부터 설명을 드리면, 회원님, 요거는 스윙의 웨이트라고 스윙의 어떤 이 골프 채의 웨이트를 재는 거예요. 무게를 재는 게 아니고 밸런스를 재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거를 먼저 이렇게 재드리면, 자, 들어갑니다. 이렇게 재드리면 이게 이사라는 거예요. 이사. 이사인데 이쪽으로 갈수록 채가 밑쪽으로 무게 밸런스가 맞춰졌다는 거거든요. 밑쪽으로 갈수록. 요게 지금 현재 나오는 게 이사예요. 이사고 이 백만 원짜리 채를 제가 재볼게요. 저도 지금 안 봐서. 백만 원 채 요거는 저 보시면은요. 자, 보십시오. 이투가 안 되잖아요. 잠깐만요. 잠깐 쓰다 이렇게 이투잖아요. 지금 보시죠? 이투죠. 삼, 사 두 등급이나 저희께 뒤쪽으로 배치를 했어요. 이건 무게 배치 이야기예요. 채가. 채가 갖고 있는 거를 밑쪽으로 무게 배치를 하느냐 위에 쪽으로 밸런스가 덜 맞느냐인데, 밑쪽으로 배치를 할수록 타구감이 좋고 치기가 좀 편해집니다. 그거는 이제 저의 논리고 제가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맞춰 나가는 거고, 요거는 이 지금 저희께 이사고 요게 이투 정도 나오네요. 채를 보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거는 채 밸런스 문제예요. 밸런스 문제고, 사실은 가장 큰 거는 샤프트지요. 샤프트가 와, 일본 채들은 왜 이렇게 강하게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보시면 저희 샤프트는 이렇게 조금, 어, 소프트하잖아요. 부드럽잖아요. 이렇게 굉장히 차이가 큽니다. 근데 이게 우리가 옛날 간단해 우리가 옛날에 도리깨질이라고 합니까? 꿰털 때 쓰는 거 딱딱한 걸로 하면 굉장히 힘만 들잖아요. 조금 부드러운 걸로 하면 탁 쳐지고 탁 쳐지는데, 그거랑 비슷한 느낌 중에 하나인데, 그렇다고 또 너무 약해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프로들이랑 계속 치면서 채를 치면서 검증을 해나가고 있는 거고요. 와, 샤프트는 너무 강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요거는 씨피엠이라고 채의 탄성을 재는 기계예요. 그래서 이게, 이거는 낮아질수록 좋습니다. 이건 낮아질수록 좋은데, 저희 채 같은 거를 제가 삼백이십, 삼십 대로 맞춰와요. 그렇게 해서 보면은요, 이걸 이렇게 보면, 어, 삼백이십팔 나오죠. 삼백이십팔입니다. 채가. 그 다음에 흔들리는 것만 봐도 알아요. 보세요. 흔들리는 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흔들리는 거. 요 감도를 기억해 보십시오. 머릿속에. 지금 삼백삼십, 삼백이십팔, 삼백삼십에 이렇게 맞추고 있는 거라서 요, 요게 이제 소프트한 강도에, 그렇다고 이백 대 밑으로 내려오면 너무 낭창 약해져요. 그래서 요즘 고급채들은 자꾸 이게 씨피엠들을 낮춰가는 게 지금 추세거든요. 근데 일본은, 일본 채들은 이게 굉장히 강하더라고요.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이게 보시면 오백 가까이, 오백 가까이 나오는 것 같던데. 자요. 보세요. 보십시오. 채 흔들리는 것만 봐도 알아요. 이렇게. 와, 오백오십오예요. 오백오십오면 초창기에 저희가 만들었던 것보다 센 건데. 와, 오백육십.
오백오십, 오백육십. 여기 흔들리는 것 좀 한번 보여줘봐. 이렇게 흔들리는 것만 봐도, 채가 저희가 흔들리는 것만 봐도 샤프트가 이게 세니까 강하니까 이게 많이 흔들리는 거거든요. 이건 사실은 조금 적게 흔들릴수록 요즘은 좋습니다. 대신에 샤프트를 좀 강하게 말해야 되는 그 기술적인 이제 부분들을 계속 연구해 나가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삼십만 원 후반대 저희 채인데, 사실은 저희도 팔십만 원, 백만 원 책정해야 되긴 하는데 지금 삼십만 원 후반에 책정한 고급채고요. 이건 일본채로 고급채라고 해서 제가 어, 손님이 있는 채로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칠 때 조금 편안하게 소프트하게 치는 역할이 너무 중요한데 샤프트가 조금 약해져야 되는 건 맞아요. 그리고 저희는 골프 쪽에서 넘어왔잖아요. 제가 골프 쪽에 이십오 년 기술 경력이 있어서 제 지인들이랑 같이 치면서 계속 개발을 해나왔던 채기 때문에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게 잘 맞아 이게 잘 맞아는 없어요. 프로 치시는 분마다 다 성향이 있는데 이 샤프트가 두꺼워 강해지면 당연히 우리 막대기 크 단단한 막대기를 치는 거랑 이거 같이 회초리 같이 치는 거랑의 차이로 생각하면 되니까 무조건 요게 샤프트가 좀 부드러워지는 건 현재 추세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 고급채 이제 출시되고 들어오고 있으니까 이번 주 다음 주에 들어와요. 오자마자 완판됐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많이는 안 들어오는데 들어오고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고, 오늘은 백만 원채랑 삼십만 원 후반대 채랑 리뷰를 한번 해드려 봤습니다. 재밌으셨습니까? 다음에는 이 샤프트 강도를 가지고 한번 더 책정을 할게요. 요거는요, 샤프트 강도를 하면 너무 세서 기계에서 에러가 납니다. 요거는 나중에 일본 고급채 한 백오십만 원짜리 더 비싼 거 한번 채를 갖고 와서 리뷰를 해드려 볼게요. 오늘 재밌으셨는지 모르겠고 저희 고급채 사랑해 주시고 대한파크골프협회 인증도 받았으니까 회원님들 마음 편히 쓰셔도 되고 합니다. 자.